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달서구 파호동에 사는 10살 김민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보석이라고 합니다. 성은 황보고 이름이 석입니다. 지금 사는 곳은 달서구 용산 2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곡동에 사는 박영희라고 합니다. 앵커로 발탁돼서 참 기쁩니다.
SNS 기자단 앵커 활동을 하면서 달서의 좋은 점이나 달서가 어떻게 살기 좋은 곳인지 많이 알려주고 싶습니다.
달빛같이 아름답고 빛나는 서구에서 가장 핫한 구민으로 살고 있는 달빛 같은 박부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곡에서 처음 신혼생활을 했습니다. 애 처음 놓고 달서구를 벗어나지 않으니까 달서구보다 좋은 데를 못 본 것 같아요. 앞으로 열심히 잘할 테니까 많은 도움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달서구 파호초등학교 5학년 윤수연이라고 합니다. 카메라 앞에 서니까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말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도 열심히 조금 노력하면은 몇 번 해보면 잘 되지 않을까.
우와, 의자 높아서 되게 출세한 것 같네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당동에 살고 있는 권미희라고 합니다.
네, 또래 친구들이 갈 수 있는 약간 재밌거나 흥미로운 약간 축제 같은 거 열리면은 그 소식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 이곡 장미공원 축제 제가 소개하는 게 어떨까요?
서울에 있다가 이제 대구에 오게 됐는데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좀 더 밝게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어떤 자신감과 용기로 이렇게 좀 재미있는 달서구, 멋진 달서구를 만드는데 기여하고 싶어서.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노인들의 삶이라든지 내가 나이가 먹었으니까 젊은이들이 모범이 되는 어떤 생활, 무언가 할 수 있는 노인들의 삶이나 어린아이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달서는 다른 지역보다가 나무가 많아서 공기가 다른 데보다 청량감이 있고요. 구청장님께서 와룡산을 비롯해서 월배 쪽으로 나무를 많이 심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탄소 중립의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떨린다. <laughs> 말이 안 나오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아름다운 달서구 사랑해요. 달서구 사랑합니다. 달서구 최고!